Bitaxe NerdQaxe++ 4.8TH S BTC 솔로 마이너 수냉식 홈 영구 마이너 414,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itaxe NerdQaxe++ 4.8TH S BTC 솔로 마이너 수냉식 홈 영구 마이너 414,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itaxe NerdQaxe++ 4.8TH S BTC 솔로 마이너 수냉식 홈 영구 마이너 414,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itaxe NerdQaxe++ 4.8TH S BTC 솔로 마이너 수냉식 홈 영구 마이너 414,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itaxe NerdQaxe++ 4.8TH S BTC 솔로 마이너 수냉식 홈 영구 마이너 414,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itaxe NerdQaxe++ 4.8TH S BTC 솔로 마이너 수냉식 홈 영구 마이너 414,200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